섹스 테라피 같은 경우도 수업 내용 중에 제가 이제 운동요법이라고 해놨잖아요. 실습 중에 뭐 모형 실습도 있고 운동요법도 있고. 그런데 이제 그거를 아직도 좀 오해를 하셔갖고 아무래도 성이니까 뭐 제가 직접 어떻게 손으로 뭔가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제 앞에서 뭔가를 한다고 오해를 아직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는 무지에서 오는 오해니까 뭐 제가 노여하거나 <laughs> 뭐 기분 나빠하거나 그러진 않지만 사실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는 그 현행법 안에서 저는 무언가를 해야 되잖아요. 어떤 불법적인 거라든지 뭐 이런 거를 절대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얼굴 내놓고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방송하고 유튜브 영상 올리고 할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어떻게 보면은 내 얼굴을 걸고 무언가를 하는 건데, 그렇기 때문에 뭐 유사 성행위에 준하는 행동이라든지 불법적인 거라든지 그런 거는 절대 안 하거든요. 근데도 아직도 이제 그런 오해들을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성이라는 게 일단은 직관적으로 내 머릿속에 드는 생각이 그동안 내가 해왔던 거, 그리고 내가 접했던 거 수준 안에서 우리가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뭐 그런 오해를 하실 수도 당연히 있어요. 하지만 제가 그 운동요법이라는 게 아까 제가 이제 기초 체력 하다가 그 얘기를 꺼낸 건데, 섹스도 몸으로 해야 되잖아요. 전신 운동이에요. 그죠? 뭐 마음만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, 뭐 발기만 잘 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, 일단 내 몸 전신을 다 써야 된단 말이에요. 특히나 이제 골반 쪽, 우리가 보통 뭐 허리 힘, 남자는 허벅지 힘, 허리 힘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, 물론 당연히 척추도 중요하죠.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여성도 그렇고 남성도 그렇고 골반 움직임, 골반이거든요.